자, YBM 김은형 공통영어 이 사과의 본문 일 하겠습니다. 자, 클라라는요, artificial friend예요. 인공 친구예요. 코마, 여기 뭐야? 동격이죠? Companion robot, 반려 로보트예요. 반려 로봇 for children. 아이들한테 친구 돼주는 로보트다. 그녀는 solar powered다. 태양력, 그러니까 이제 태양열로 구동되는 이런 뜻이죠. She stays healthy when she gets the sun's nourishment, but feels weak and lifeless without uh, sunlight. 자, 태양력으로 구동되니까 건강하게 얘가 유지될 때는 stay healthy. 뭐 할 때? 태양열을 많이 받을 때, nourishment, 영양분, 태양의 영양분을 많이 받을 때 얘가 stay healthy, 건강하게 유지하고요. But 하지만 feels weak, feels weak. 이형식 동사들이다. 그죠? 그래서 뒤에 형용사가 왔어요. 그리고 약해집니다. 그리고 뭐 합니까? Lifeless, 생명력이 없어집니다. 저 형용사 두 개죠. 생명력이 없는 lifeless. Without sunlight. 태양 그 빛을 못 받으면 생명력이 없어진다. At the robot store, she enjoyed taking in outside world from the windows. 자, 얘가 로봇 store에 얘가 이제 그 비치돼 있어. 팔리려고 준비하고 있지. Enjoy ing. 얘는 뭐를 즐기냐면 taking in. 자, 여기서는 이해하다, 기억하다. Take in. 이해하다, 기억하다. 자, 그녀는 그 창문으로 걔가 이제 그 로봇 가게에 애가 딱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창문을 통해서 바깥 세계를 이해하고 기억하는 걸 얘는 즐겼대요. 클라라는 closely, 면밀히란 뜻이죠. 가깝게 하시면 안 돼. 가깝게는 close야, 그죠? close ly 붙으면 면밀히 observed, 관찰합니다. 그녀가 봤던 것을 관찰합니다. 아이고, 빨간색 해야지. 그녀가 본 거를 관찰한다. 코마 ing 하면서. 분사구문이죠. 바라면서.
자, 뭐를 얘가 되기를 바라냐면 caring하고 되게 이렇게 막 이렇게 관심 많이 갖고 배려하고 그런 게 caring이죠. 배려하면서 그리고 도움이 되는 AF 줄인 거죠. Artificial friend, 인공 친구가 될 되기 위해서 필요로 되어지는 모든 걸 배우길 바라면서. 그러니까 바깥을 보면서 어, 관찰한 거를 지금 그녀가 봤던 거를 그 면밀히 관찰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거를 다 흡수하고 이해하는 걸 좋아한다. 그런데 그러면서 얘가 바라는 거야. 아, 이 인공 친구로서 되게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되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필요로 되어지는 모든 걸 배우고 싶다. 이렇게 애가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되게 착한 친구네. Everything necessary. 그러면 thing으로 끝나면 형용사 뒤에서 꾸미는 거 알죠? 그래서 형용사가 뒤에 있다. Necessary everything이 아니라 everything necessary 이렇게 왔다. 그죠? 얘 바라면서 애가 밖을 바라보고 있어요. 자, one evening, 어느 저녁 날에 그녀가 발견했어요. A homeless man was lying on the street without moving. 자, 이 노숙자가 누워 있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고 길에 누워 있는 걸 얘가 본 거예요. Lie, 이거 뭐 되면 안 돼요? 뭐 laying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아이고, 이거 빨간색으로 해야지. 이거 눕다, lie, lied, lied, lie 원형의 ing이기 때문에 laying 이런 거 안 돼요. 자, 누워 있었어. 안 움직이고. 그 클라라가 was sad, 슬펐어. As she believed, 믿었기 때문에. 뭐라고 믿었냐면 he had died. 죽었다고. 그 남자가 죽었다고 생각을 해가 얘가 슬펐던 거야. 믿은 건 과거. 그걸 관찰한 이후에. 근데 그 남자 이미 죽었죠? 과거 완료. But, 근데 the next morning, 다음 날인데 언제냐면 그녀가 아 저기 저기 저 태양이 shining 빛나고 있었을 그 the next morning, 그 다음 날에 그녀는 surprised, 놀랍니다. To see that the homeless man was sitting up and uh, stroking his dog. 여기서 stroking his dog, 쓰다듬다. 뭘 보고 놀라냐면 이 사람이 원래 이렇게 쓰러져 있었잖아요. 근데 sitting up, 앉아가지고 그의 개를 쓰다듬고 있었던 거예요. 자, was sitting and was stroking. 병렬이죠? 그래서 클라라가 believed, 믿었어요. 아, 태양이 믿었어요.
Had saved, 과거 완료. 그러니까 믿은 것보다 더 이전이죠. 태양이 그 사람을 구했구나. 왜냐면 태양이 내려쬐었으니까. 그리고 came to have strong faith. 그리고 강한 믿음을 갖게 됩니다. 어디에? 태양의 힘에다가. To restore everything. 모든 걸 재건하고 회복하고 하는데 태양의 힘을 믿게 됩니다. 자, 주제 적을게요. 부르다 적어요. 인공친구 클라라가 인공친구 클라라가 갖게 된 인공친구 클라라가 갖게 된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태양의 힘에 대한 강한 믿음. 인공친구 클라라가 갖게 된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태양의 힘에 대한 강한 믿음. 자, 서술형 let's go. 자, 첫 번째 클라라 closely observed. 요 문장부터 끝까지 에이에프까지. 요거 서술형 한 개요. 자, 두 번째. 맨 밑줄. 클라라는 믿었다부터 everything까지 서술형. 어휘 갈게요. 어디냐면은 taking in 요거 바깥 세계를 이해하고 생각하고 기억하고 이런 거죠. 이해하는 거 figure out, understand. 그리고 관찰하다, 창문을 통해서 밖을 관찰했죠. monitored. 그리고 얘는 어때? 배려하고 도움이 되는 인공친구가 되고 싶죠? 배려하는, 사려 깊은, considerate. 그리고 주목하고 주의 깊게 보는 게 배려하는 거죠. attentive. Considerate, attentive. 자, 그리고 개를 쓰다듬어요. 쓰다듬다, pet. 쓰다듬다라는 뜻 있죠. 그 다음에 caress.
그 다음에 restore, 복구하는 거, 생명력을 다시 살리게 하는 거, revive. 혹은 뭐 renew, 혹은 rebuild, recover 이런 거 있죠. 다 re가 붙어버렸네. 자, 이제 어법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거 이형식 동사 있죠. 누구누구 짝꿍이고, 자, stay healthy 하고 feel weak 이렇게 세트. 어법 일. 자, 그 다음 음, 어, 요거 두 개 병렬이고, 아, 쌤 이걸 너무 디테일에 나왔네. 자, 요거하고 요거 두 개 이렇게 동사끼리 병렬 이 번. 그 다음에 형용사, 형용사. 어, 이거 왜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왔지? 아무튼 삼 번. 형용사끼리. 그러니까 첫 번째는 그 저기 뭐야? 그, 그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온다. 감각동사 이거 이거 이형식 동사 뒤에 형용사 온다는 거. 자, 두 번째는 동사끼리 병렬. 세 번째는 요 and 때문에 이 형용사끼리 병렬. 이렇다고요. 자, 그다음 사 번은 enjoy ing요. 요거 사 번. 그 다음에 면밀히 관찰하는 거, 뒤에 있는 동사 꾸미는 부사로서 closely, 요거 오 번. close 하면 안 돼. closely observed야. 그 다음 분사구문 hoping이요. 요거 뭐랑 똑같아? 접속사 주어 동사니까 and she hoped랑 똑같은 거다. 그죠? 요거 육 번. 칠 번은 형용사가 뒤에서 꾸미는 거. 요거 칠 번. 이거 형용사가 뒤에서 꾸미는 거 칠 번이요. 자, 그 다음에 과거 과거 완료 있어. believed하고 had died. 이거 두 개 시제 다르죠? 요거 팔 번. 과거 완료와 과거. 그 다음 앉아서 쓰다듬는 중이었죠. 요거 두 개 병렬. 요렇게 구 번.
그 다음 믿은 건 후, 그 태양이 이 사람 살린 건 나중. 이렇게 병렬 십. 자, 마지막 and의 병렬 있어요. 그 사람 클라라는 믿었고, 클라라 믿었고 강한 신념 갖기 시작했다. 이거 두 개 병렬이죠. 요렇게 요거 십일 번. 됐네요. 자, 그럼 정리하면 어법이 열한 개, 서술형이 두 개, 어휘 다섯 개. 오케이. 오늘은 본문 일까지만 하겠습니다.